아파트가 예, 아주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어서 월세를 놓는 개념으로 이런 아파트를 매입을 해서 세를 좀 놓으실 것 같은데
인생을 맘껏 누려봐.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난
<laughs> 촐랑촐랑 아, 이렇게. <laughs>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자, 원더우먼처럼 확 돌아야 되는데 <laughs> 예, 제가 청주에 와 있습니다. 청주. <laughs> 오랜만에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가 들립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거는 여기 이제 청주에 지금 아파트가 예, 아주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어서 오늘 제가 청주 쪽에 예, 물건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는데요. 여기는 일 동부터 여섯 개 동으로 해서 백육 동까지 있는 아파트인데요. 좀 평수가 작아서 복도형으로 해가지고 여기 아파트가 한 이천 년도에 지어진 걸로 보면 지금 한 이십이 년 정도 된 거죠. 그래서 보시면 좀 페인트 칠을 좀 안 해가지고 예, 아파트 외형의 색깔이 좀 페인트 칠만 좀 하면 엄청 깨끗할 것 같은데 페인트 칠을 안 해가지고 지금 엄청 색깔이 좀 지저분합니다. 페인트도 좀 벗겨지고 뭐 그것만 빼고는 지금 외관상으로는 여기도 보시면 아이들 놀 수 있게 어린이 놀이터도 있고 주민들 이제 운동시설이라고 해서 뭐 아이들 저렇게 롤러도 타고 자전거도 타고 바로 앞에가 이제 관리 사무실, 그 다음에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네요. 단지가 굉장히 큽니다. 한 천 세대 가까이 살다 보니까 주차장도 보시면은 각 동 앞에 다 이렇게 지상 주차장이 다 있어가지고 사람들도 굉장히 예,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어린 아이들이 있는 걸 보면 젊은 부부들도 많이 산다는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이 드신 분도 물론 있겠지만 젊은 분들도 많이 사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아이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오는 길에도 보니까. 어, 제가 이 물건 <laughs> 아유, 신났네. 재밌어? 음, 그래, 열심히 잘 놀아. <laughs> 아이들 노는 걸 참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예, 요즘 아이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여기 백육 동에 경매가 물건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층은 칠 층이 나왔네요. 층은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지금 이런 페인트 같은 데가 좀 많이 좀 벗겨졌어요. 제가 보여드렸던 다른 아파트들에 비해서는 사람은 굉장히 많이 사는데 예, 좀 페인트를 한번 칠해야 되겠네요. 자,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이 아파트가 예, 얼마나 각 호수마다, 그죠? 층마다 많은 사람이 살고 있는지가 딱 보이시죠? 예. 자, 이 아파트가 우리가 분양평수로 하면은 한 열다섯 평 정도 되는 아파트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데 지금 예, 여기 칠 라인이 아닌가 그럼? 일 호부터 육 호까지는 되어 있고 그 다음부터는 십사 로 꽁충 건너뛰어 버리네요. 그러면은 저쪽 바깥쪽인가 보다. 여기는 이십 호였어 아까. 여기 이제 리모델링 하는 집도 있네. 인테리어 하는 집인가 봐. 어, 나중에 이거 낙찰 받으시는 분은 저 인테리어 하는 집에 가셔서 보시고 인테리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칠백칠 호. <laughs> 아, 여기가 좀 되게 헷갈리게 돼 있는 게 칠 호 라인이 이쪽에 있네요. 이십에서 이십육 호 라인이 있는 쪽에가 칠 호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헷갈리게 좀 되어 있네요. <laughs> 예, 한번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이제 입구인데 보시다시피 평수가 거의 이렇게 작은 평수로 해가지고 엄청 많은 분들이 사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 층이고, 우와, 보시다시피 오피스텔처럼 이렇게 아파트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꺼져 있고, 예, 이쪽이 지금 엘리베이터가 가동이 되는 것 같아요. 거긴 꺼져 있어요. 하나만 사용을 하네요. 보니까. 저기는 지하고, 예, 복도가 이런 식으로 쫙 되어 있네요. 예. 어, 엘리베이터가 두 개가 있는데 아마 전기세나 이런 것들 때문에, 어, 한 엘리베이터만 쓰시는 것 같아요. 자, 칠 층에 내렸습니다. 자, 칠 층은 예, 이제 불이 좀 켜지네요. 바로 이 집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그 단수 예고장이 붙어 있네요. 바로 지금 이 물건이거든요. 지금 단수 예고장이 붙었다는 거는 지금 아무도 거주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있죠. 뭐 명도는 예, 어쩌면 좀 쉬울 수는 있는데 여기가 관리비가 아, 이십사만 이천 원을 작년 거니까 지금 한 몇십만 원 정도 밀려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평수가 크지 않아서 관리비는 그렇게 많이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관리비를 조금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서 여기 전화번호 좀 비춰드릴게요. 혹시 입찰을 하실 분들은 관리소로 전화하셔가지고 미납관리비 확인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복도가 지금 이렇게 생겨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오피스텔처럼 약간 아파트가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보면은 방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거실 겸 방으로 쓰는 미닫이 그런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끝나는 지점인 것 같은데, 오, 평수가 저렇게 생겼네요. 잠깐 문을 열어 놓으셔서 예, 십오 평짜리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이제 바깥쪽으로 비상계단, 예, 비상계단이 양쪽으로 지금 복도 끝에 예, 이렇게 위치하고 있네요. 청소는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 안에는 오히려 깨끗한데 밖에가 좀 지저분해요. 페인트만 칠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죠? 관리소에서 아마 여기가 소형 아파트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세를 많이 놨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주인들이 서울 사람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여기. 그래서 세를 예, 놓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세입자들이 꽤 많이 있는 거 보면은 글쎄요, 어, 얼마나 이제 그 월세나 이런 것들을 받으실 수 있을지는 확인을 따로 해보셔야 되겠지만, 제가 이제 밑에 내려가서 권리 분석 해드리도록 할게요. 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 저희 촬영팀이 제가 이거 그네를 탔더니 줄이 끊어질까봐 걱정을 하네요. <laughs> 줄이 엄청 튼튼합니다. <laughs> 여기 지금 아파트 주위를 둘러보면 여기가 이제 어린이 놀이터가 이제 중간에 있는데, 백오동 옆에 있는데, 지금 주위에는 전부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환경은 굉장히 쾌적하고 제가 볼 때 괜찮은 것 같아요. 저쪽도 보시면은 저기가 종합상가 보이시죠? 뭐 노래 연습장도 있고 당구장도 있고 편의시설들은 저기 편의점이랑 이런 것들이 몰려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아파트 제가 이제 좀 권리 분석을 좀 이제 해드려야 될 텐데, 그네를 좀 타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신나. 아, 향단아, 밀거라. <laughs> 촬영팀이 안 밀어줘요. <laughs> 나빴어. <laughs> 네, 촬영팀이 이제 밀어준답니다. 오, 우와. <laughs> 근데 엄청 힘이 실렸어요. <laughs> 떨어질 것 같아요. <laughs> 아, 우리 어렸을 때 이런 그네 타고 참 정말 재밌게 많이 놀았는데, 저 이렇게 어렸을 때 그네 타다가 한번 떨어진 적이 있어가지고 지금도 이제 기억이 나는데 엄청 아팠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자, 이제 그네 그만 타고, 예. 자, 이 물건은 이제 청주지방법원에서 진행을 하고요. 사건번호 이천이십이 타경 사백오십구 번입니다. 사백오십구. 자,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예, 일일 날 지금 열 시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 물건 충청북도 청주시 서원구 남이면 척북리에 있는 삼포 그린힐 아파트입니다. 토지가 예, 아홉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용 면적은 십일 점 영팔입니다. 어, 십일 평 정도 이제 전용 면적이 된다고 하면 우리가 십오 평 아파트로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양평수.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원래 이제 그 감정가 사천팔백에 나왔고요. 이제 네 번 정도 유찰이 돼가지고 지금 천구백육십육만 원에 십일월 일일 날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아파트가 뭐 안에는 깨끗해요. 그리고 오피스텔처럼 이제 이렇게 양쪽으로 마주보게 되어 있는 그런 복도형 아파트고, 세대수는 굉장히 한 구백육십 세대 정도 되니까 한 천 세대 조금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 년도에 제가 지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십이 년 정도 된 아파트죠. 등기상으로는 지금 빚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많지는 않은데 집 가격만큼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다 소멸이 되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아까 이제 문 앞에서 보셨지만은 예, 아무도 안 살고 있는 것 같았잖아요. 당연히 지금 아무도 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입이 되어 있는 세입자는 없는 걸로 지금 확인이 돼 있는데 관리비는 몇십만 원 정도 밀려 있을 것 같습니다. 평수가 작으니까 뭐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보면은 많이 이제 사람들이 살고 계세요. 그리고 경비 아저씨가 청소도 깨끗하게 하시는 걸 보면 관리는 잘 되어 있는데, 사용 승인이 원래는 처음에 지어졌을 때 이천 년도에 지어졌을 때 원래는 이제 사용 승인이 나오지 않았다가 이제 임시로 예, 사용 승인이 된 그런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물건은 가격도 워낙에 저렴하고 제가 볼 때 많은 분들이 그냥 월세를 놓는 개념으로 이런 아파트를 매입을 해서 세를 좀 놓으실 것 같은데, 뭐 세가 사실 여러분들 뭐 비싸지는 않죠. 그래서 이런 데는 거의 뭐 보증금 한 삼백이나 비싸야 보증금 오백에 월 한 이십이나 이십오만 원 정도의 월세가 나갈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지금 천구백만 원대니까 경매로 한 이천만 원대에 낙찰 받아가지고 세놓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지금 세는 안 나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와보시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페인트만 칠하면 다른 단점은 크게 보이지 않네요. 서울에서 그렇게 멀지는 않아서 월세 놓는 용으로 그냥 낙찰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강남도 지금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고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지방 도시 같은 경우도 떨어지고 있는 경우들이 더러 많이 있습니다. 청주라는 지역은 지방 중에서도 인구가 유입이 되는 대도시이기 때문에 공실 염려는 안 하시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공실이 된다고 해도 투자 금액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런 아파트는 사실 좀 이제 소액이다 보니까 대출이 얼마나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대출 여부는 좀 알아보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소액 임차금을 빼고 난 금액을 이제 대출을 해주는데 한 뭐 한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 대출이 될 수도 있겠다. 근데 우리가 낙찰받는 금액이 또 저렴하다 보니까 대출은 안 될 수도 있겠다. <laughs> 예, 매매로 산다 그러면 한 사천팔백, 뭐 삼천오백 이렇게 산다고 하면 뭐 한 천만 원이라도 대출이 될 수는 있겠지만 경매로 사면 또 그거보다 싸게 사잖아요. 그래서 소액 임차금을 또 거기서 빼고 대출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대출 가능 금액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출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저렴해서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고 낙찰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어느 때? 복마마와 함께 공부할 때.